안녕하세요, 필썰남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부터 도시봉쇄 때문에 외식하는 것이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아직 필리핀도 예전처럼 편하게 외식하는 것이 제약이 좀 있고요. 배달 음식도 많이 사용하지만 집밥을 먹는 횟수가 늘어나면서 예전보다 슈퍼마켓을 가는 횟수가 엄청 늘었습니다. 저도 살면서 이렇게나 많이 집밥을 해먹고 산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유튜브에 장보기라고 검색만 해도 대형마트 장보기 영상이 수백 개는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장보기 영상이 아닌 일반적인 대형마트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의 대표적인 대형마트인 S&R 쇼핑센터를 방문해 봤습니다. 에스앤알은 미국 브랜드인 월마트에서 운영하는 브랜드이고요. 한국의 코스트코와 자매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보니파시오에 있는 에스앤알이고요. 오래된 지점이기도 하고 규모가 좀 작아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장보러 한번 갔다 오면 정말 진이 다 빠지는 현상을 느낄 수 있는데요. 지금 평일 낮 시간에 이렇게 와도 일 층 주차장은 꽉 차 있습니다. 다른 S&R 지점보다 상대적으로 크기가 좀 작고요. 인근 지역에서까지 사람들이 좀 몰려서 내부에 들어가서 푸시카트를 끌고 다니면 좀 부딪히기도 하고 그닥 여유롭지 못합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리비스 지점은 새로 생긴 지점이고요. 주차장도 굉장히 넓어서 여유롭고요. 최근 오픈한 지점이라서 그런지 한산한 편입니다. 한국 코스트코하고 좀 비슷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규모나 제품군이 다른 지점과는 좀 차별화되는 게 몇 가지가 좀 보이더라고요. 매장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가전, 야채, 고기, 공산품, 주류 뭐 없는 게 없고요. 유럽, 미국, 호주 뭐 여러 국가에서 수입이 안 되는 물건이 없을 정도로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제품도 역시나 많이 입점이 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냉동식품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에스엔알이 구매 대행 배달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메트로마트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요. 주소를 입력하시고 마트를 선택하신 후에 모든 제품을 빠르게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필리핀은 아직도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고 있지 않고요. 최근에서야 종이봉투를 사용하는 업체가 있기는 한데요. 아직까지는 대부분 업체들이 엄청난 양의 포장 비닐봉지를 제공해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스엠 슈퍼마켓도 구입한 제품을 아직까지도 비닐봉지에 계속 담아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분리수거를 해서 쓰레기를 버리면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업체에 일하는 사람들이 직장을 잃으니 그냥 막 버리라고요. 뭐 환경을 생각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필리핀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다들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가서 마트를 가면 종량제 봉투 사고 집에서 분리수거를 하는데요. 이게 가끔 적응이 좀 안 되더라고요. 계산대를 보시면 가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G캐시 라인을 한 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G캐시에 충전을 하시고 큐알코드를 찍으신 후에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S&R 보니파시오 지점에는 G캐시 라인이 딱 한 개가 있고요. 마트 장보기의 꽃은 간식거리 사먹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필리핀 그 어디에도 한국마트처럼 맛있는 먹거리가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그나마 에스엔알의 푸드코트는 먹을 만한 음식을 판매하고 있어서 이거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끔씩 이용하고 있습니다. S&R 푸드코트에 신메뉴가 나왔다 그래서 치킨 브리또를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번호가 뜨면 픽업하시면 되고요. 저는 방역이 조금 걱정이 돼서 여기서 먹고 가진 않고 집으로 가는 길에 차 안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에스엔알을 이용하시려면 멤버십을 등록해서 카드를 발급받아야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카드는 매년 갱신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푸드코트도 멤버십 카드가 있어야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오늘은 필리핀의 대표적인 대형 멤버십 마트 에스엔알을 방문해봤습니다. 보니파시오 지점을 영상에 담아보려 했는데 새로 생긴 매장이 근처에 있다고 해서 이렇게 한번 나와봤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맛있는 치킨보다 소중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